또 써?
응. 아! 이게 왜 잡혀? 좆됐다.
너를 구해줄 때 궁 맞았는데?
궁 맞았다.
살려주 있어. 알았다. 오예, 내 지뢰. 올, 똥kill?
아, 그거 뭔데 트리플이나 했냐?
<laughs> 지뢰kill, 핵kill, 막 이런 거.
아이고.
어우, 레나 잘한다. 잘하네.
하나도 못 먹었네.
아, 상대 나가겠다, 이 정도로. 패면.
아, 뭐 잡기 많이 해.
전투 진짜.
나 녹아버렸어.
홈닥 당했어.
어디 갔냐? 사라졌어, 사람이.
녹아버렸어.
레나 진짜 겁나 전투민족이네.
그림자 능력자니까 그림자처럼 사라져야지.
레나 미쳤어.
겁나 전투민족이야, 우리 팀. 싸움 겁나 좋아해.
이러면 나간다니까.
애들 빡쳐서 나가, 계속 죽으면.
<laughs>
<laughs> 또 게임 터짐.
진짜. 맞아.
얼마나 받고 있어?
<laughs>
아, 근데 실제로 내가 본 결과로는 거의 그랬어, 진짜로.
거의 그렇다니까, 진짜.
난입 들어오면 게임 터졌어, 거의 대부분.
살살 싸우라고, 제발. 나 힐 안 줄 거야, 이제. <laughs>
아, 이제 똥게임인데 완급 조절까지 해야 돼, 이제?
완급 조절해야 돼. 안 그러면 큰일 난다니까. 진다니까, 이것도.
고인물 게임 특, 아, 씨발, 뉴비들 안 봐주네.
봐줘야지. 나 총알 장전 안 한다, 이제.
어. <laughs> 앞에서 똑같이 실수해줘야 돼. 앞구르기 하고 막 그래야지,
그래야겠다. 나 회피링 찍을 거야. 안 되겠다.
<laughs> 앞구르기 해주고 막 앞에서 막 장전하고 있고 그래야지.
뭐야. 템트리 개판으로 가야지. 아, 안 되겠다.
상대 좀 못하네, 막 이러고. 안 돼, 그만 죽여, 실패.
핵 막 이런데 개판으로 넘기고.
아.
나 막 핵 날리는 거 보여? 막 개판으로 쏘란 말이야. 그만 죽이라고!
야, 변했다, 클리브. 센터.
상대가 변할 수도 있어. 아, 그만 죽이라고!
봐줘, 봐줘, 봐줘. 안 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야, 죽여, 죽여, 죽여! 죽여줘, 죽여줘, 날 죽여줘! 테이를 죽이고 날 죽여! 안 돼, 임마! 왜 궁 써, 이씨! 힐 안 줘, 힐 안 줘. 나만 먹고, 나만 먹고. <laughs>
얼마를 받고 있어?
그만 죽이라고.
밥 줘.
안 준다고. 나 먹을 거야.
밥 줘, 밥.
나만 먹을 거야. 나만 먹을 거야.
아이.
<laughs> 진짜 남았네. 아, 젠장.
빨리 3티가 3티
안 가, 안 가, 안 가. 빼고 안 가, 빼고 안 가, 빼고 안 가.
뭐야, 일부러 빡센 척 하는 거야, 지금 게임?
아니, 저거 봐. 저러면 안 된다고.
나가잖아, 애들.
진짜 나간다니까.
아니, 아까 다 이해해놓고 왜 저 짓을 하는 거야.
진다니까, 그러면. 나 죽여, 나 죽여.
자네 노가는 놈아.
나 죽여, 어디 갔어, 얘. 야. 아이, 째지 말고 나를 죽이라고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멍청아. 아, 리사이 돌대가리 같은, 진짜. 죽여, 얘 죽여, 그래.
야, 도와줘, 왜 안 도와줘?
죽어, 거기서 죽어야 돼.
<laughs> 죽였어, 됐어.
<laughs> 나 제물로 바친 거야, 할콘군. <laughs> 자기 살라고, 자기 살고 나만 제물로 바치는 거 봐.
야, 일부러 죽는다.
어.
아, 아.
일부러 죽는다.
힘의 균형을 맞춰야 돼.
<laughs> 개 잘한다고, 이제 한번 띄워주려고, 이제.
아, 너무 잘해. 나 총이 안 맞아.
한번 잘한다.
총을 어떻게 쏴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
이제 개 잘한다고 띄워주려고 막.
됐다.
해야 돼. 안 그러면 애들 나가.
진짜 나간다니까.
자네, 상대 자네 키워. 상대 자네 키워.
힘의 균형을 맞춰주라고. 됐다. 아, 이제 좀 맞았다. 아, 이제 좀 쟤는 안 나가겠다.
아, 어.
이 정도 하면은.
자네 딜 개빡고수네 막 이런 거 한번 해주고 해야 돼.
이제 안 나가겠다. 이 정도, 좋았어, 좋았어. 많이 키웠어, 많이 키워줬어.
됐어, 됐어, 됐어.
이 정도면 괜찮아.
이제 하면 돼. 이제 하면 돼.
됐다, 됐다, 됐다. 그래. 아이, 한 번씩 죽어줘야지.
Trooper 주고, Trooper 주고 이제 게임하면 돼.
안 가면 안 된다니까.
뭐야. 왜 니들끼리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.
아, 진짜 나간다니까. 한두 번 경주 알아? 짜증나 죽겠어. 아주 다 이긴 게임 죽은 것도.
나 저 클리브 내가 죽이러 갈 거야.
맞아. 얘는 죽여도 돼.
<laughs>
얘는 죽여도 돼.
게임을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, 여러분.
아, 내 건데!
<laughs> 힐 먹어, 이제 힐 줄게, 자.
아, 아이, 만피라서 먹지도 못한다고.
그건 내 사정 아니고 내 할 바 아니야. 그럼 어디서 맞고 와. 맞고 와서 먹어.
위선자들.
<laughs> 이제 좁혀고 다니는 거 봐. <laughs> 겁나 웃기네. 겁나 좁히고 다니는 거 봐, 씨. 야, 빨리 터 부셔. 난이 못 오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어, 좋아, 좋아. 좋은 아이디어, good idea.
빨리 터 부셔, 빨리 터 부셔. 이제 난이 못 와. 이제 게임 좁히면 돼, 이제 얘네. <laughs> 진짜. 나 3장 찍었어, 지금 타워 패려고.
<laughs> 존나 양아치 같아.
아니야!
됐어, 됐어.
왜 게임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
야, trooper 양념 다 해줬다, 야.
얘네가?
어, 진짜로.
아, 진짜. 아, 개불쌍하네, 얘네 진짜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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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이고.
어이구?
한번 띄워줘야지.
죽었어, 죽었어. 아, 예. 아! 이, 남은 힐 하나. 아이.
레나하고 제이가 겁나 잘하네.
얘네 미쳤다니까.
진짜 전투민족이네. 봐봐, 봐봐, 야, 제이 봐봐.
미쳤어, 얘네 진짜로. 봐봐.
나만 너무 먹었는데.
진짜 전투민족. 전투민족 두 명이야, 두 명.
실베 이제 영업 매트 안 해도 돼. 아까 했어야지. 끝났다니까, <laughs> 노잼.
형, 이제 좁힐 거야. 이제 난입도 안 오는데 뭔 상관이야, 이제. <laughs> 아니, 점프기어에 지뢰를 어떻게 설치하면은 지뢰를 막고 점프기어로 날아갈까? 분명히 될 텐데, 이거.
그게 일단은 밟으면은 깐 방향으로 자빠지잖아.
그니까. 딱 그 지뢰를 거기에 올려놓으면 안 돼, 결론은.
응, 그치. 거기는 아니고 살짝 그냥 스페이스바 뜨는 높이 계산하면 되지 않나? 거의.
먼저 한번 해봐야겠다, 이거. 아니, 이쯤 어딘 것 같은데?
<laughs> 오,
여기? 딱 내 위치 아니야?
여기? 여기?
어, 딱 내 위치다.
여기가? 누가 데려보자.
어.
<laughs> 될라나 모르겠다만. 야, 일로 와봐. <laughs> 아이, 진짜, 이씨. 이것들 한 대 맞으면 다 도망가, 왜. 야, 거기서 조업해지 말고 데려와봐. 아이. 아니야. 무수라.
아, 이게 왜 맞아? 제일 죽었다.
아니야, 아니야. 죽어. 어? 잠깐만, 지뢰 한번 설치해봐야겠다. 여기? 몰라, 몰라, 몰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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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애매한데? 빼야 돼? 아, 여기 있으면 야, 지뢰 왜 안 터져?
넌 빼야지, 당연히. <laughs> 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
야, 지뢰 왜 안 터져?
불량품이네. 지금 터지네.
때려.
애들 나온다.
군캔.
이쪽이요. 빼래. 너 빼래.
스페이스바 제발! 날아간다.
못 날아간대?
예.
야, 백.
다행이다, 먹었다. 근데 문제는 제이가? 제이가? 오, 살렸다, 씨.
그냥.
끝났네?
끝나.
이렇게 안 하면 못 이겨, 게임. <laughs> 진짜. 불쌍한 클리브. 이게 바로 안전하게 사이퍼즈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야.
클리브도 그냥,
공 키자마자 죽었냐, 클리브?
쟤 그냥 거의 스페만 쳐도 안 맞을 것 같은데. 존나 잔인한 거 막 무조건 풀려야 된대. <laughs> 개 패고 싶단 소리 아니야, 저거.